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오늘은 시련던전 삼 일차인데요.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죠. 아직까지는 낮은 층이기 때문에 즐거운 마음으로 시련의탑 임하고 있습니다. 뭐 낮은 층이건 높은 층인 건 귀찮은 건 똑같은데 그래도 지금은 시던이 좀 더 편하지 않습니까? 왜냐면 시련의탑 누르고 그냥 바로 입장해서 돌리면 되잖아요. 그런데 조금 있으면 부캐들은 시련의탑 클릭한 다음에 층을 밑으로 이렇게 내려서 마우스 클릭을 몇 번 까딱까딱 해야 된단 말이죠. 이 마우스 클릭 몇 번이 은근히 귀찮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이 층 내리는 그 순간순간에 뭔가 마음속에서 뿌득뿌득 소리가 조금씩 들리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아직은 삼 일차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시련의탑 입장 이것만 반복하면 되니까 지금까지는 조금 심리적으로 괜찮다는 거. 그리고 어제는 왜 러쉬 일기 안 올렸냐 라고 댓글을 오늘 주셨는데요. 아, 이게 어제 알아 누웠어요. 시탑을 전부 돌고 이제 러쉬 일기 만들려고 작업하고 있었는데, 아니 구레이 각인을 만들라 그랬어요. 구레이 각인을 이십 개를 육에서 딱 질렀는데 한 방에 다 날라가더라고요. 하나도 안 남고. 제가 마망은 십구 연타 기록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무기가 이렇게 한 번에 다 날라간 적은 정말 처음이었어. 그 순간 뭐라고 해야 되지? 의욕을 잃었다고 해야 되나? 그리고 그 영상 자체가 너무 혐오스러웠어. 진짜 너무 혐오스러워서 십 초 깔짝 편집하면 되는 거를 차마 못 건들겠더라고요. 거기에다가 음성에 욕도 좀 들어가가지고, 아, 진짜 어제는 스트레스가 정말 극한까지 올라가서 그냥 잤습니다. 한마디로 게으름 피웠다 이 말이죠. 오늘은 게으름 피지 않고 꼭 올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시탑하는 구독자 형님들, 시탑 앞으로 십팔 일 정도 남았습니다. 조금만 더 하면 된다는 거 우리 모두 파이팅 하도록 합시다. 그리고 내일부턴 주말이죠. 모두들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 하고 오늘의 일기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좀 이상하게 러쉬가 안 돼서 오랜만에 설벽으로 올라갑니다. 진짜 요즘 너무 안 돼. 그래서 예전 영상을 좀 봤더니 후려치기를 다 설벽에서 했더라고요. 초심으로 돌아갑니다. 파괴 크로우 두 개만 질러보겠습니다. 이거는 팔을 띄워야 돼요. 팔을. 욕심이 없어. 구도 아니고 팔이야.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. 일단 하나 떠야죠. 세븐! 그렇지. 일단 기회는 왔고. 연타. 할 수 있다! 허!
아마 많은 분들은 여기서 잼을 들어갈 겁니다. 하지만 저는 삼 연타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바로 갑니다. 팔! 징검다리죠. 하나 나르고 하나 뜨는. 에이! 아, 잼을 넣을 거라. 아, 미친놈인가봐. 뜰 리가 있냐? 잼을 넣었어야 되는데. 아, 아, 짜증난다. 저거 팔 하나 떴으면 끝났었는데. 근거리 치명타. 하나 더 살라 그랬는데 그래도 이백삼십 다이아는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. 일월 일일 그날 좀 성공하고 지금 계속 내리막길인데 다시 올라갈 수 있겠죠? 다시 올라갈 그날까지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